안녕 친구들, 큐코론 보드게임을 재밌게 해봤니? 큐코론은 디지털 세계로 빨려 들어간 길 잃은 큐코 친구들을 만날 수 있도록 도와줘야 해. 이번에는 큐코론 보드게임을 생각하며 코딩을 한번 만들어서 도와주자. 코딩을 만들기 위해서 필요한 프로그램이 있어. 바로 옥토스튜디오라는 프로그램이야. 옥토스튜디오는 태블릿 또는 스마트폰으로만 사용할 수 있어. 자, 지금부터 옥토스튜디오를 설치 한번 해볼까? 설치가 끝났니? 그럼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언어를 한국어로 바꿔줘. 그리고 화면에 내 프로젝트와 탐험하기가 나올 거야. 탐험하기에서는 옥토스튜디오에서 만들어진 코딩을 체험할 수 있어. 우리는 내 프로젝트를 선택해서 직접 만들어 볼 거야. 내 프로젝트를 선택했다면 스프라이트 추가하기와 배경 추가하기가 보일 거야. 먼저 배경 추가하기를 선택 한번 해볼까? 우리는 사진 불러오기를 선택해서 미리 다운로드 받은 큐코론 보드맵 이미지를 선택해보자. 그 다음 바로 이 화면이 나올 텐데 캐릭터를 불러오기 위해서는 사진 불러오기를 선택해서 큐코칩 이미지를 선택해 볼 거야. 큐코칩 이미지가 너무 클 거야. 손가락을 이용해서 크기를 작게 만들 수 있어. 자, 이제 코딩 만들 준비가 됐어. 지금부터 코딩 명령어를 한번 배워보자. 옥토스튜디오 명령어는 색상을 보면 잘 찾을 수 있어. 화면 아래 노란색을 선택해봐. 클릭하면을 찾았니? 클릭하면은 연결된 명령 블럭이 실행될 수 있도록 하는 명령어야. 이번에는 연두색을 한번 선택해보자. 연두색에 있는 이동 방향으로 50만큼 이동하기를 찾아보자. 화살표를 터치하면 방향을 조절할 수가 있고 50이라는 숫자는 우리가 발걸음처럼 넓이를 말해. 그리고 신발 그림은 속도를 말하는 거야. 45 회전하기도 찾아보자. 이건 내가 준 숫자 방향만큼 회전한다라는 명령어야. 이번에는 파랑색 명령 블럭을 선택해 볼게. 파랑색 명령어에서 재생하기를 찾아볼까? 차임이라는 글씨를 선택하면 저장된 소리와 내 목소리를 녹음할 수 있고 선택한 소리가 재생된다라는 명령어야. 마지막으로 주황색 명령 블럭을 선택해 볼까?
1초 멈추기는 입력된 숫자만큼 멈추는 명령어야. 친구들이 직접 만들어 보기 전에 어떻게 만들지 생각해보자. 출발 큐코칩이 도착 큐코칩으로 갈 수 있도록 명령어를 나열해보는 거야. 내가 한번 생각해볼게. 나는 앞으로 두 번을 이동하고 오른쪽으로 회전한 후에 앞으로 한 번을 이동할 거야. 그리고 다시 왼쪽으로 회전한 후에 앞으로 한 칸을 이동해서 도착할 수 있도록 도와줄 거야. 친구들도 생각했다면 지금부터 옥토스튜디오로 명령어를 완성해볼까? 생각을 해봤다면 나와 함께 옥토스튜디오로 코딩을 만들어보자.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배경과 스프라이트를 추가 한번 해볼게. 배경에는 큐코론 보드맵과 스프라이트는 큐코칩을 불러와 위치를 맞춰줄게. 출발 큐코칩을 이동할 수 있도록 명령어를 만들어줄 거야. 이미 클릭화면이 나와 있기 때문에 이동할 수 있도록 연두색 블록의 맨 앞에 있는 이동하기를 끌어 클릭하면 아래에 위치해줘. 앞으로 한 칸을 이동을 할 건데 앞에 있는 화살표가 옆으로 위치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 화살표를 터치해서 화살표 모양을 손으로 움직여서 위쪽으로 향하도록 맞춰줘. 자, 클릭화면을 터치해보자. 한 칸을 이동한 것을 알 수 있어. 우리는 또 앞으로 한 칸을 가기 위해 똑같은 방법으로 이동하기를 가져와서 앞에 있는 화살표를 터치해서 위쪽으로 향하도록 맞춰주자. 클릭화면을 터치해서 확인하면 오, 두 칸이 슉 하고 이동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 너무 빨리 갔기 때문에 조금 천천히 가기 위해서 주황색 명령꾸러미를 선택해서 멈추기를 가져와 봐. 이 멈추기는 앞에 있는 첫 번째 이동하기와 뒤에 있는 이동하기 사이에 위치를 해주고 숫자 1을 터치한 다음에 0, 옆에 있는 점, 숫자 5를 입력해 줄게. 다시 한번 클릭화면을 터치해봐. 아까보다는 천천히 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지? 여기에서 도착 큐코칩을 가기 위해서는 회전이 필요해. 오른쪽으로 회전하기 위해서 연두색 명령 꾸러미를 터치하고 회전 명령어를 그 아래에다가 놔둬보자.
앞에 있는 화살표를 터치해보면 왼쪽과 오른쪽이 있어. 우리는 오른쪽으로 회전하기 위해 그대로 두고 숫자를 45가 아니라 45를 터치해서 90으로 바꿔줘. 또 클릭 화면을 눌러서 확인해볼까? 회전이 잘 됐다. 앞으로 한 칸을 이동해보자. 연두색의 이동하기를 눌러 앞으로 한 칸을 갈 수 있도록 명령어를 만들었어. 다시 한번 클릭 화면을 터치해보자. 그런데 파랑색 네모에 잘 도착하지 않았어. 이 숫자가 50이라는 숫자보다는 조금 더 커야 도착할 수 있을 것 같아. 50이라는 숫자를 터치해서 80으로 바꿔보자. 잘 맞게 도착을 했는지 위에 있는 클릭 화면을 다시 한번 눌러줘. 하늘색에 잘 도착했네. 이제 마지막 도착 큐코칩에 도착하기 위해서 왼쪽으로 회전한 다음에 앞으로 이동을 할 거야. 마찬가지 회전하기를 가져오고 이번에는 화살표를 터치해서 오른쪽이 아니라 왼쪽으로 바꿔줘. 숫자 45를 터치해서 90으로 바꾸고 이제 올라가기 전에 조금은 천천히 가는 표현을 해주기 위해 주황색 명령어를 터치한 다음에 멈추기를 가져오고 숫자 1에서 0.5. 네, 우리 친구들은 천천히 가는 게 싫다면 멈추기 명령어를 생략해도 돼. 여기에서 위로 올라가는 표현을 해주기 위해서 연두색 명령꾸러미를 터치한 다음에 이동하기를 가져와줘. 옆으로 가는 게 아니라 위로 가야 되기 때문에 앞에 있는 화살표를 터치한 다음에 화살표를 손으로 움직여서 맨 위로 위치할 수 있도록 해줘. 여기까지 명령어가 잘 됐는지 확인해보자. 클릭 화면을 터치해줘. 도착 큐코칩을 잘 도착했어. 우리 친구들이 성공했기 때문에 맨 마지막에는 축하하는 소리가 나도록 명령어를 만들어보자. 하늘색 명령 꾸러미를 선택하고 맨 앞에 있는 소리 명령어 블럭을 연결해줘. 차임이라는 글씨를 터치해서 소리 아이콘을 터치한 다음에 우리 친구들이 원하는 소리를 선택해봐.
나는 박수와 함성 소리를 터치해볼게. 마음에 든다면 위에 있는 연두색을 터치. 자, 다 완성이 됐어. 우리 한번 실행해보자. 맨 위에 클릭하면을 터치해봐. 우리 친구들도 전부 다 완성했지? 잘 만들어봤니? 이번에는 내가 미션을 줄게. 우리 친구들 잘할 수 있을 거야. 우선 보너스 칩 이미지를 불러와야 해. 캐릭터 추가는 스마일 아이콘을 선택해서 사진 불러오기를 하면 돼. 보이는 화면처럼 보너스 칩의 크기와 위치를 맞추고 이번에는 보너스 칩에 도착을 하면 빵빠레 소리가 난 뒤에 도착 칩을 만나게 하면 또 즐거운 소리가 나오도록 한번 만들어봐. 우리 친구들 모두 모두 성공할 수 있을 거야. 친구들아, 내가 준 미션을 해봤니? 나와 함께 미션을 한번 해볼까? 미션을 하기 위해서는 스프라이트와 배경을 추가해줘. 배경에는 큐코론 보드맵을, 스프라이트는 출발 큐코칩과 보너스 칩을 추가해줘. 먼저 화면에 출발 큐코칩 스프라이트를 선택해주고 출발 큐코칩의 명령어를 만들어줄게. 이번에도 클릭하면이 나와 있네? 우리 친구들 클릭하면이 명령어가 안 보인다면 노란색 명령 꾸러미를 선택해서 클릭하면이란 명령어를 위에다가 끌어올려줘. 이번에도 이동하기 위해서 연두색을 터치한 다음에 맨 앞에 있는 이동하기 명령어를 가져와줘. 앞에서 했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 잘할 수 있을 거야. 앞에 있는 화살표를 터치해서 손으로 이동하여 맨 위로 올라갈 수 있도록 해줘. 천천히 가는 느낌을 주기 위해 주황색 명령 꾸러미를 터치하고 멈추기를 가져와 봐. 이 멈추기 숫자 1을 터치해서 0 하고 옆에 있는 점 그리고 5 해서 1보다는 조금 더 빠르게 움직일 수 있도록 해줄 거야. 한 칸 이동을 했다라고 한다면 또다시 한 칸을 가지 않고 나는 여기서 한번 회전을 한번 해볼게. 연두색 선택을 해서 회전하기 명령어를 가져와 봐. 오른쪽 회전을 할 거기 때문에 오른쪽에서 45도가 아니라 90으로 숫자를 바꿔줘.
회전한 상태에서 이동하기 위해서 이동하기 명령어를 가져오고 50보다는 조금 더 큰 수 80으로 바꿔줄게. 여기까지 한번 확인해보자. 맨 위에 클릭 화면을 터치해봐. 내가 원하는 곳에 잘 도착을 했어. 보너스 칩에 도착하기 위해서는 왼쪽으로 회전한 다음에 위로 올라가면 될 것 같아. 마찬가지 주황색을 터치한 다음에 조금은 천천히 가기 위해서 멈추기를 가져와봐. 숫자 2를 터치해서 앞이랑 똑같이 0.5로 바꿔주고 연두색을 선택해서 회전하기. 오른쪽이 아니라 방향을 선택해서 왼쪽으로 바꿔주고 숫자는 90으로 바꿔줘. 회전을 했으니 위로 한 칸을 가기 위해 이동하기를 가져오고 앞에 있는 화살표를 위로 갈 수 있도록 위치를 변경해줘. 보너스 칩에 도착했는지 클릭 화면으로 실행 한번 해볼까? 도착했다. 우리가 보너스 칩에 도착하면 빵빠레가 울리도록 미션을 줬었지? 하늘색 명령꾸러미를 선택해서 소리를 가져와봐. 차임이라는 글씨를 터치해서 앞에 있는 소리 아이콘을 선택한 다음에 빵빠레를 선택하고 위에 체크를 눌러줘. 자, 아직 끝나지 않았어. 도착 큐코칩에 도착을 해야 하거든. 여기에서 우리는 연두색을 선택한 다음에 이동하기 명령어를 가져오고 앞에 있는 화살표로 방향을 바꾼 다음에 도착 큐코칩에 도착할 수 있도록 도와주자. 여기까지 했다면 잘 됐는지 확인해 볼게. 위에 클릭 화면을 눌러봐. 도착 큐코칩에 잘 도착했어. 우리는 미션을 성공했기 때문에 마지막에도 축하 소리를 한번 만들어 보자. 하늘색 명령꾸러미를 선택해서 소리를 가져와봐. 차임을 선택해서 앞에 있는 소리 아이콘을 터치해. 빵빠레 말고 우리 친구들이 원하는 소리를 찾아볼까? 나는 박수와 함성을 선택할게.
선택했다면 위에 체크. 자, 이제 끝났어. 우리 마지막으로 확인 한번 해보자. 위에 클릭 화면을 눌러봐. 우리 친구들도 미션에 성공했을 거라고 나는 믿어. 어렵지 않았지? 우리 친구들 모두 수고했어. 즐거웠니? 그럼 다음 시간에도 우리 또 만날까? 우리 친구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자. 안녕!